와우 음... 안녕하세요. 복싱매니저먼 코리아 황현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형철 선수의 WBA 주니어 벤텀급 타이틀을 빼앗아 갔던 아리미 교이티아가 일본에서 3차 방어전을 갖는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도전자는 일본의 기교파 모범생 복서죠. 20전 전승의 이이다 사토시 선수입니다. 아리미교이티아 챔피언은 이영철 선수에게 타이틀을 따갈 때만 해도 반칙 가격의 논란이 좀 많았었어요. 하지만 이영철 선수와의 재대결에서 군말 없는 케이오 승을 거두면서 그런 논란을 일축을 했고 3차 방어전을 위해서 일본 나고야 레인 보홀에 왔습니다. 1970년 6월생이고. 만으로 26살이죠. 14전 전승, 11K요승을 기록하고 있는 하드펀처입니다. 자, 지금 소개되는 이다사토시이 선수는 좀 특이해요. 기후경제대학교 경제학부에 입학을 하면서 복싱부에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복싱을 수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마추어 전적을 8전 7승 1패 기록을 했고 프로에 데뷔하면서 신일왕과 일본 챔피언을 거쳐서 지금 세계 WBA 주니어벤텀급 3위에 랭크가 되어있는 도전자예요. 20전 전승 1 0 k o 승을 기록하고 있고 기교가 아주 뛰어난 복서입니다. 이 이다사토 씨는 그 예능 프로그램인 복싱 예비기호에 출연하면서 인기를 얻기 시작했는데, 어, 세계 챔피언까지 나중에 되는 선수입니다. 일단 두 선수의 하이라이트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먼저 고이티아 챔피언의 하이라이트인데, 이영철 선수에게 타이틀을 따갈 때의 경기죠. 자, 이렇게 분명히 곰 소리가 울린 다음에 가격을 했는데, 결국은 우리가, 난, 이영철 선수의 KOP가 선언되고 말았어요. 자, 공이 울리면서 이영철 선수는 주먹을 멈췄는데 아, 그, 그 후에 어, 때렸거든요. 다분히 고의적으로 볼수 있는 가격이었지만 네. 어, 결국은 타이, 타이틀을 날려버린 그런 경기가 됐고요. 자, 1차방어전은 노란색 트렁크가 국내에도 잘 알려진 아킬레스 구즈만입니다. 김용강 선수의 그 플라이크 타이틀을 가져갔던 선수인데 베네수엘라 자국 라이벌전을 세계 타이틀 매치로 치러서 고이티아가 1차 방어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1라운드에 다운을 빼앗고 5라운드에 부상 TK 우승을 거두는 아리미 고이티아 챔피언이에요. 자 이렇게. 5라운드 TKO승으로 첫 방어에 성공을 하고요 2차 방어전은 이영철 챔피언과의 재대결이었습니다. 하지만 1차전과는 달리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했던 이영철 챔피언이었고 결국은 마지막 라운드에 이렇게 니체의 편 레퍼리로부터 스톱을 당하면서 네, 네. 이영철 선수의 마지막 경기가 되고 말았어요. 네. 이 경기 네. 이후에 네. 이제 3차 방언를조전을 네. 위해서 1분오로 온 보이티합니다. 하얀색 프렁크를 입은 선수가 2 네. 4 4 5선수입니다 상대는 팬텀 모자와 이다 선수의 네. 아홉 번째 프로데뷔 후 경기인데요. 자, 지금 8라운드에서 펜톤 오자와를 그로기까지 몰고 갔습니다. 이 경기가 2, 5도 시의첫그 10라운드 경기입니다. 단발 펀치의 위력은 없지만 저렇게 끊임없이 연타로 몰아쳐서 케어승을 이끌어냈고요. 이 경기는 직전 경기죠. 조조 토레스를 상대로 세계 타이틀 전초전을 벌이고 있는데 3라운드에서 다운을 뺏고 있습니다. 복구공격으로 두 차례의 다운을 빼앗아 냈고요. 자, 4라운드에서도 집요한 그래프트 복구공격으로 어, 결국 KO승을 거두면서 전초전을 승리로 장식을 합니다. 이제 본 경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두 선수가 모두 왼손잡이 사우스 포 스타일입니다. 나고야에 상당히 많은 관중들이 지금 모였는데 웨 레인보홀의 관중이 8 0 0 0 명이 들어찼다고 합니다. 이다사토시는 첫 세계 타이틀 도전이고요, 무패 복서간의 타이틀 매치입니다. 챔피언의 아리미고이키베네라 방어전. 크로노 트ラン스실버토라이저의이다사토 세계 첫 도전입니다. 나고야 미도리지 소속. 속의 챔피언 고이티아. 음, 이다히도아んですね 자, 계속 움직여주는 도전자고요. 고이티아. 고이티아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모습대로 많은 펀치를 내지는 않지만 상당히 임팩트 있는 펀치를 던져요. 지금도 레프트를 크게 던지면서 적중을 시킨 챔피언입니다. 오. 打ったほうですね小池屋十四戦全勝飯田二十戦全勝全勝対決でもありますこのクラスにしては調子いいですそして全勝対決しかも両方ともボクサーファイタータイプ 아직 이다 조금 까다롭습니다. 속공파의 챔피언에 대해이다선수는 거는 これまで見てくるとどうも序이 네. 그 무서운 그 원투 스트레이트를 챔피언이 던지고 있습니다. 일은리 1각 밀고 더를 공격적으로 풀어 가고 있는 이다 도전자인데 여의치가 않아요. 코이티어 챔피언이 잘맞지 않고 있습니다. 오, 오 지금 순수에가 크로스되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 서로 맞받아치고 같은 사우스포 스타일이다 보니까 저런 장면이 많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地元名古屋のリングレインボーホール打っと 아주 당찬 각오를 하고 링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조금 크게 ちょっと大きく振ってくると相手のストレートロング飛んできますからね。はい。小手屋はこの試合に対して107ラウンドのスパーリング、一方の飯田は70ラウンドのスパーリングを展開してきました。互い調整は十分。 자, 긴장감 넘치는 어, 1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1라운드에도전자의움직임이 그 많고 분주했지만, 오히려 임팩트 있는 펀치는 고이티아 챔피언이 터뜨리면서 피언이 우세한 라운드가 됐어요. 하지만 전혀 물러서지 않고 인파이팅을 감행하고 있는 이다사토시 도전자입니다. 고이티아의 체형은 그, 그 중남미 선수들의 대표적인 체형이죠. 다리가 정말 얇습니다. 젓가락 같이 얇고. 아, 그 대신 이 선수는 상체가 좀 발달해 있는 편이고요. 펀치의 파괴력이 국내에도 뭐두 차례 와서 보여줬지만 주니어 벤급에서는 정말 뛰어난 그런 선수를볼 수가 있어요. 자, 이다 선수가

자 접근했다가 순식간에 또 뒤로 빠지면서 고이티아의 위력적인 주먹들을 디펜스하고 있는 이다 도전자입니다. 어 도전자의 콤비네이션이 깨끗하게 적중되지는 않지만 챔피언의 안면에 얹히고 있어요. 스텝 이다. 쏴, 때, 헤이트할 곳이 오, 오, 보디 공격까지 이번 라운드에는 도전자의그 기세가 좀 돋보입니다. 고이티아의 아마추어 전적이 106전 98승이고요, 이이다사토시는 아마추어 8전 7승에 불과한데 어떤 기본기나 몸놀림 이런 부분에서는 이이다사토시가 참 안정된 그런 면을 보여주고 있어요. 깨끗한 자세가 돋보입니다. 프로복싱이 자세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연약해 보이기는 해도 이번 라운드는 잘 풀어가고 있는 도전자예요. 자, 어, 이다 도전자가 선전하고 있기는 한데 이 고이티아의 그 펀치 파워가 무시무시합니다. 도전자의 공세에 전혀 위축되지 않고 외려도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는 샘피언 고이티아입니다. 자 2라운드 끝났고요.

자, 고이테아 챔피언은 더욱더 강하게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고이테을 위해 레이너와 2인 3으로이가 아 보이트야 챔피언이 지금 길목을 지키면서 이다사토시를 압박을 하고 있어요. 도전자의 폰치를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챔피언입니다.

자, 고이티아의 주먹 숫자가 1, 2라운드보다 훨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도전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금 파악이 끝난 것 같고요. 자, 이다도 원투 좋습니다. 이다로서는 저 스피디한 원투를 좀 살려야 되는데 공격을 할때꼭 그 고이티아의 반격을 받고 있습니다. 프로스타이밍이었는데둘다 빗나갔어요. 이다선수는 정말 아기자기한 복싱을 합니다. 복싱 폼이예쁘다는생각이들 정도고 아, 지금 좋은 펀치를 챔피언의 앞면에 히트시키는이 친구는 이 자, 3라운드 끝났습니다. 1, 3라운드는 챔피언, 그리고 2라운드는 도전자가 가져간 것으로 채점이 되고 있고요. 채점을 떠나서 아주 호각인 접전의 양상으로 경기가 전개가 됩니다. 하지만 왠지 챔피언의 한 방에 도전자가 걸리면 어쩌나 하는 그런 불안감을 이다 도전자가 주고 있어요. 자 고이티아는 단한 발짝도 뒤로 가지 않고 있습니다 오자 선제공격 좋았지만 라이트로 우수하는 챔피언이고요 오 자 이다의 라이트가 좋았어요. 자 아주 큰 펀치를 터트린 도전자인데요. 자 지금 복부와 앞면으로도 좋은 펀치를 잘 믹스해주고 있는 이다 사토시입니다.

자, 이다 선수의 그 좌우 복부 공격이 주요하고 있습니다. 자, 복부 공격 후에 다시 또 클린치로 괜히 유리한 포지션을 만들고 있고요. 리프 맞았어요 자 이이다 충격 받은 상태입니다 오! 자 크로스 타이밍에서 라이트 펀치에 제대로 걸린 이다 선토시에요 아 이번 라운드를 아주 잘 끌고 왔는데 좀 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어 위기 상황이에요. 자 공이 울리면서 이다사토시를 구해줍니다. 4라운드 초중반을 잘 끌고 갔던 이다 도전자인데요. 결국 파워에서 밀리면서 4라운드 말미에 큰 다운을 허용하고 KO 직전의 위기까지 처했습니다. 자, 1분간 얼마나 회복했을지가 관건이에요. 자, 고이테 약세 봤죠. 어, 정확한 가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 여기서 레퍼리스톱이 들어옵니다. 자, 4라운드의 다운과 다운 후의 워낙 그 위기였기 때문에. 지금도 기회를 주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아 이렇게 일본에서 구이티아가 3차 방어도 K요로 장식을 하고 세계 타이틀 매치 4연속 K요승을 기록합니다. 이다사또시로서는 21전만에 지금 첫 패배를 당했는데 망연자실한 표정이에요. 4라운드에 좋은 펀치를 많이 맞췄지만 포인트 복싱이 아니기 때문에 프로는 아마추어와 다르잖아요. 그 이다사토시의 펀치에 보이티아가 전혀 충격을 받지 않았고 결국은 힘대 힘으로 밀어붙이면서 전세를 역전시켜버린 챔피언입니다. 이영철 네. 선수에게 타이틀을 빼앗아간 사가 것이 운이 아님을 고이티아가 거듭되는 방어전에서 증명을 해 주고 있어요. 이 시기만 하더라도 과연 주니어 벤텀급에서 누가 저 고이티아를 꺾어낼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들던 시기였는데 바로 다음 방어전에서 그 의문이 풀립니다. 그 경기도 추후에 이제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준엽 벤텀급은 국내 복수와도 정말 인연이 많죠. WBA, WBC, IBF 세 기구의 초대 챔피언 결정전에 모두 한국 선수가 출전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챔피언이 쏟아져 나왔던 체급이기도 하고요. 이 아리미 고이피아는 아마추어에서 2년 연속 내셔널 챔피언도 했고. 또, 쿠바나, 도미니카, 멕시코, 이런 중남미 대회에도 여러 차례 참가를 하면서 아마추어에서 많은 실적을 쌓고 프로에서도 성공을 거둔 케이스입니다. 음... 이다사토시는 예능 프로그램이었죠. 1990년도에 일본에서 했었는데 복싱 예비학교에 지원하고 거기 출연하면서 어, 전 세계 챔피언이었던 와타나베지로, 또 독가시키가소, 이런 선수들의 지도를 받았고, 깨끗한 그런 외모 때문에 복싱 외적인 인기도 많이 얻었던 인물이에요. 하지만 복싱에 계속 전념, 전념하면서, 어, 저렇게 세계 타이틀 도전도 하고, 결국 추후에 세계 챔피언에 오르게 됩니다. 한국이출가타이틀 아주 재밌었던 오늘 경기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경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